I came from the mud. There's dirt on my hands. Strong like a tree. There's roots where I stand. Oh, I've been running from the law.
안녕하십니까, 마초티비의 마초입니다. 자, 여러분들 명절 잘 보내셨습니까? 저도 약 이십 일 만에 이렇게 낚시를 나온 것 같습니다. 뭐 태풍도 끼어 있었고 명절도 끼어 있었고 벌초도 해야 되고 사업적으로 해야 될 것들도 많아가지고 그동안 낚시를 못 다녔던 건 사실입니다. 그래가지고 오늘 또 마음을 먹고 이 내림 돌돔을 한번 잡아볼까 해서 이 내만권에 나왔습니다. 자, 여기는 이제 완도의 부속섬 중에 하나인 송도라는 곳입니다. 장흥에서 이제 배를 타고 이렇게 나오긴 나왔는데, 자, 완도 일대 이 부속섬들이 이제 지금 가을로 접어들면서 사리때가 되면 물 색깔이 거진 뭐 감성돔 물색이라고 그래도 뭐 과언이 아닐 정도로 물이 많이 탁합니다. 그래도 이 내림 돌돔들이 지금 시기면은 무조건 붙을 시기가 됐습니다. 뭐 어떤 섬이 됐든 간에 뭐 내림 돌돔들은 한 번은 꼭 붙는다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뭐 선택이 뭐 잘 맞아서 뭐 대물 돌돔이 나올 수도 있고 뭐 혹은 뭐 꽝을 칠 수도 있겠지만은, 아따 물색깔 감성돔 치면은 재밌겠다. 응? 일 번 성게 때리는 거 처음 봤다. 세상에 그 한 방에 빈 바늘이라고? 어? 야, 이거 한 방 탕 쳤는데 말똥 세 개가 없네. 대단한데. 어따 또 씨, 긴장감을 불러일으키네 나를 또. 이것 보소. 말똥은 잡어가 많이 안 타는데 땅땅해서 희한하네.
이제 밤낮으로 기온차가 좀 많이 심해서 이제는 외투 정도 하나 정도는 꼭 가지고 다니셔야 될 것 같습니다. 저도 좀 약, 얇게 입고 왔는데 달달달 떨었습니다. 새벽에는 정말 추웠네요. 바지도 마찬가지고. 전복은 좀 덜 때리네. 응? 심지어 뭐 하나 물고 있다요. 어? 심지어 뭐 하나 물고 있어. 헐. 야, 입질도 안 하고 미쳐붙다요. 미쳐불어. 어? 입질도 안 하는데 물고 있어 불어. 아, 아이씨. 약 삼십 센티미터급 돌돔입니다. 야, 얘들 완전 물고 있네. 조용하게 있네. 조리고 안 감게 그러구나. 단 한 번도 느낌을 안 주더만해. 전복 뺄까? 전복을 안 먹는데 잘. 와, 가을 하늘 높다 높아. 영왕님 한 마리 주시오. 막걸리도 지다게 하나 뿌렸는데. 간다, 간다, 간다.
간다, 간다, 간다.
걸었다. 와, 힘 좀 쓴대. 이리 와.
오케이.
자, 아침 일찍 한 마리 잡고 시작하네. 오자가 될 것 같은데 충분히.
그대는 항상
<laughs> 입실에 살짝 걸려있네요. 아주 살짝.
그대는 나의
자, 준수한 씨알에 돌돔이 한 마리 나와줍니다. 자, 이 내림 돌돔이라는 건 언젠간 시기가 되면은 무조건 들어온다 보면 됩니다. 근데 지금이 딱 그 시기예요. 근데 물 색깔로 봤을 때는 돌돔이 안 될 것 같지만은 이 내림 돌돔 때는 물 색깔을 그렇게 크게 따지지 않습니다. 가을로 접어들면서 애들이 먹성이 정말 왕성합니다. 그래서 눈에 보이는 미끼가 있으면 절대 지나치지 않기 때문에 이런 물에서도 내 미끼만 어필이 되는 곳에만 올라가 있다 그러면은 무조건 돌돔을 만날 수 있는 기회는 있습니다. 진짜 볼류는 저기가 가불구만. 너 뭐하냐? 힘을 왜 못 써? 미끼가 없다? 소리 소문 없이 따보면 내가 입장이 곤란하지. 삼 번 막 가져갈 듯 말 듯 한다. 형, 형 가져가겠네. 거기 가져가겠다. 가져가겠어. 예. 가져가겠어. <clears throat> 물이 또 죽어버렸다. 자, 지금 들물이 진행되면서 지금 뻘물이 좀 빠지고 있는데 그래도 이 섬 주위에는 아직까지 뻘물이 조금 남은 것 같습니다. 좀 들물이 좀 세게만 밀어준다면은 충분히 빠질 수 있는 곳인데 제 쪽이 진짜 뻘물이 많네. 한 마리 오겠냐?
와, 다 안 가져가고 본다. 아직 달려있는데. 묵주기가 안 돼. 왜 안 가져가냐? 걸려있다, 걸려있어. 걸려있다, 걸려있어. 뭐냐? 아니, 그대로 나오는데, 철비?
어이가 없네.
조류가 복잡해불어. 요리 갔다 저리 갔다 막 요리 받치고 저리 받치고 막. 전복은 전혀 안 되네. 조류가 살아나니까 확실히 입질은 들어오네. 어! 뭐냐? 가져갈 듯 말 듯 해불더라. 이만큼 들어갔다 나와불더라. 한 마리 정도는 더 나오지 않을까 싶은데. 자, 오늘 송도에서 돌돔 낚시는 여기서 종료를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뭐 더 나올 듯 말 듯 나올 듯 말 듯 하지만은 그래도 제대로 가져가는 그런 입질이 없어 가지고 이렇게 끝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다음번에는 다른 곳에서 더 멋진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지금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자, 구독과 좋아요는 큰 힘이 됩니다. 자, 들어가세요.
퇴근할 때 됐어. 퇴근하고 싶어. 집에 가고 싶어. 집에 갈 때 됐어. 퇴근할 때 됐어. 퇴근하고 싶어. 퇴근할 때 됐어. 퇴근.